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오늘 판매 생선 30미 참돔 준비했습니다. 30미 참돔. 예, 위에 CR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CR은 크면 한 37cm 고요. 예, 밑에 CR 잔놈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잘면은 한 32cm 정도 나옵니다. 예, 30미 참돔. 예, 비닐이랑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립니다. 기본 손질. 그리고 다음은 농어 준비했습니다. 농어 한 55cm 정도 되거든요. 지금 45cm인데 자가 부족해요. 지금 보시면 꼬리가 자가 부족합니다. 살 붙어있는 45cm고 꼬리 지느러미까지는 한 55cm에서 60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예, 사이즈 10미 너무 좋고요. 사이즈 너무 좋고 손도 한번 보십시오. 예, 농어도 마찬가지로 비닐 제거랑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다음은 마리당 1kg짜리
두 마리 한 2.2kg 내외 나오는 거 남자손 지금 오지 보이시죠? 사이즈 좋은 놈 준비했습니다. 두 마리씩 이렇게 포장해서 가고요. 예, 눈동자 한번 보시고 손도 기가 막힌 갈치, 예, 구매해서 한번 갈치 목포 먹갈치 맛을 느껴보십시오.